밍아, 안녕하세요. 밍겜입니다. 이번에 아일랜드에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요. 바로 야크 업데이트입니다. 야크가 뭐냐면요, 쉽게 말하면 큰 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야크를 얻기 위해서는 마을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마을로 나오게 되면요, 탈리아를 찾으면 되는데요. 탈리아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었네요. 탈리아에게 말을 걸게 되면 상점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바로 동물관리 레벨 사십구 이상부터 구매할 수 있는 야크 계란 생성 단계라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저는 아직 레벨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야크 계란을 살 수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동물관리 레벨 사십구 이상이 되면 야크를 구매를 해서, 어, 알을 낳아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 야크 같은 경우는요, 야크 우유를 만드는데요. 야크 우유는 휘저어서 야크 버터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야크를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야크에게 무 같은 아이템을 먹여야 되는데요. 그렇게 만든 야크 버터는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음식을 만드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저도 야크를 키우고 싶은데 아직까지 레벨이 좀 부족해서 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야크를 키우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직접 야크에 탑승을 해서 조금 더 빠르게 이동 속도를 약 이십오 퍼센트 빠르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블록도 생겼는데요. 여러분들의 섬에 있는 이 구리섬에 있는 구리가 기존에는 구리 두 개로만 나왔지만 이제부터는 구리 블록으로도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리에 대한 건물을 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블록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 외에도 레드 브론즈 블록과 오팔 블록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셨던 고정 자판기 버그가 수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파인애플 가격은 구십이 원에서 팔십오 원으로 떨어졌고요. 그리고 버프 토마토의 가격은 구 원에서 십오 원으로 올랐습니다. 파인애플 농장으로 장사를 하시던 분들은 조금 손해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가격이 높으니까 여러분들도 꾸준히 농장을 지어서 돈을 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조만간에 파인애플 농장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열심히 만들어서 부자가 될 때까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섬을 만들다 보면요, 비가 정말 많이 내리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에는 논이 물에 잠기지만 얻을 수 있는 농작물들은 조금 더 풍성하게 얻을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좋은 업데이트가 있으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밍바!